이따가 수업이 다 끝나고 얘기를 하면 막 가방 싸고 그러면서 잘 안 듣더라고. 그래서 미리 공지사항을 얘기하면 이제 다음 주, 오늘 종강이니까 다음 주는 문제풀이 수업이 있어요, 없어요? 14일에 봉투 모의고사가 있죠. 다음 주 토요일에. 그래서 방금 출판사에 전화를 해보니까 교재는 내일 나온다라고 하는데 교재가 내일 나와도 시중에 안 깔 거예요, 아직. 왜냐면 시중에 깐, 물론 이제 오늘이 며칠이죠? 3월 2일이면 시험이 3월 21일이니까 아마 지금쯤 출제임이 다 끝났을 것으로 보고, 나 혹시 몰라서 문제를 배포를 지금 안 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아직은 안 한다는 얘기지. 그래서 한 3월 12일쯤 배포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, 봉투 모의고사를 실강으로 듣는 수험생들은 책을 따로 살 필요가 없어요. 책을 사면 이중으로 사게 되니까, 왜냐면 학원에서 수강료에 포함이 되는 걸로 얘기를 하니까. 그래서 실강을 듣는 수험생들은